덴마크의 인류학자 데니스 뇌르마르크와 아네르스 포그 옌센이 흥미로운 책을 냈습니다. 바로 가짜 노동이라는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노동이라고 하면 굉장히 신성한 것이다, 의미가 깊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왔거든요. 근데 가짜 노동이라는 말 속에는 노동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 혹은 새로운 관점이 담긴 것 같아요. 가짜 노동 도대체 뭡니까?
이분들이 쓴 책이 두 권이에요. 진짜 노동, 가짜 노동. 근데 이 가짜 노동이라 함은 불필요한 업무와 실제 가치를 창출하지 않는 행동을 뜻한다고 합니다.
좀 쉽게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현대 직장인들 사이에 만연해 있는 모습들, 보여주기 위한 노동, 그리고 어떤 실제 생산이나 성과에 관련 없는 그런 행위들을 뜻합니다.
흔히 이제 말하면 일하는 척한다, 이렇게 봐도 되나?
그렇죠. 제가 생각하기엔 보여주는 척한다.
개인에게 있어서든 조직의 측면에서든 우리 사회 속에서 가짜 노동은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 가짜 노동이 발생되는 원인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원인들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근데 개인적 측면에서는 내가 뭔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이 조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경쟁 문화의 심화에서 나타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질적으로 잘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경쟁 심화로 인한 어떤 불안감, 그리고 그 속에서 자존감 저하, 그 다음에 업무에 대한 열정 상실이 개인적인 측면에서의 가짜 노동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네. 네.
업무에 대한 열정 상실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큰 조직에서 제가 이렇게 어떤 작은 구성원으로 있을 때 내가 맡은 역할이 큰 의미가 없게 느껴지거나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이거 왜 하는 거지에 대해서 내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지 못할 때 제가 좀 이 의욕을 잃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교사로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교육청에서 장학사로 있을 때, 그리고 지금은 연수원에서 이제 교육연구사로 있었는데, 어떤 일을 할 때 저 스스로 의미를 부여를 해요. 어떤 목표나 방향성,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현장을 이롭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제 동기부여를 하거든요. 근데 그 동기부여를 하는데 어느 순간 내가 생각했던 최초의 목표나 방향성과 달라질 때는 약간 멘붕이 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관료주의제, 조직적인 측면에서 이제 어떤 그런 문화도 관련이 있다면서요.
그 조직 내 이런 불필요한 절차나 복잡한 구조, 그리고 권한의 제한 때문에 내가 뭔가 책임감을 갖고 자율성을 갖기가 좀 어렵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측면에서 그 경쟁 심화 혹은 업무에 대한 열정 상실, 근데 이것과 연결되어 있는 게 바로 조직적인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업무 시스템, 과도한 업무량, 그리고 불합리한 성과평가. 어떻게 보면은 이것들, 이 세 가지들이 학교를 비롯한 어떤 교육청, 공공조직에서는 다 나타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MZ 공무원들이 많이 이렇게 사직을 하잖아요. 근데 그 안에는 가짜 노동도 한 원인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관료주의 문화, 성과주의, 그리고 과도한 책임이라든가, 그리고 권한은 없고, 그러다 보니 보여주는 일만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MZ 공무원들한테는 뭔가 성취감을 주지 못하는 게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학창시절에 즐겨봤던 이제 만화가 있습니다. 심화 과장, 심화 부장, 그리고 심화 일본의 이제 어떤 샐러리맨의 어떤 이제 야망과 <laughs> 꿈, 그리고 그 삶을 다룬 이제 만화인데, 혹시 그 만화 보셨어요?
음, 음. 근데 조금 한두 번 본 것 같습니다.
그 만화 속에 우리가 생각하는 관료주의, 그리고 이제 전통적 관점의 성과주의가 들어가 있거든요. 어떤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심화 과장이 뭔가 이렇게 계속 직장 내 생활을 하면서 승진도 하고 좌절도 했던 그런 만화 내용인 것 같고, 특히나 윗사람 혹은 뭐 관료주의의 그런 모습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장애윤이로 등장했던 어떤 조직 문화나 상사, 그리고 동료 직원들은 전형적인 가짜 노동에 빠져 있어요. 어떠한 조직에 있어서 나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나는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그 모습에만 집착을 하거든요. 지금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교육청에서도 이런 현상들은 드러날 것 같아요. 일반 기업 같은 경우는 성과라는 게 명확해요. 그 성과에 도달하기 위해서 관리를 하거든요. 근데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어떠한 그 성과라는 상태적인 목표를 지향하기보다는 지향적 목표에만 머물러 있는 경우도 많아요. 내가 열심히 해도 그거에 대해서 어떤 타당한 보상을 받지 못한다. 일하는 척만 해도 된다. 그리고 일하는 척만 했을 때 오히려 더 나의 어떤 일신상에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교육청에 이제 성과 평가가 있습니다.
어떠해요?
그 부서별로 한두 가지의 정량 정성 평가가 포함된 어떤 성과 목표를 수립을 하는데요. 보여주기 위한 성과 평가 이런 척도를 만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조금 위험한 말인데, 어떠한 이제 교육청에서의 이제 그리고 공공기관에서의 이제 성과 관리는 다분히 이제 결과 지향적이라는 거죠. 진정한 의미의 성과를 지향하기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모순적인 상황에 도달하게 되는 거고, 가짜 노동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어떤 조직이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어떤 성과 지표를 개발하고 그 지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성과 관리를 하고 성과 평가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성과 지표를 수립하는 단계에서부터 이거의 달성이 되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암묵적인 압력이 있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발생할 여지가 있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사회적인 전반적인 분위기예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이제 학교에 있을 때나 교육청에 있을 때 주체적으로 정말 행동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까 우리 대성 선생님이 그렇게 작은 일부다, 톱니바퀴다, 조직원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런 문화들이 우리 MZ세대 직원들에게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불합리하다라고 여겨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일, 난 100% 다 했는데 혹은 120% 해야 되는데 왜 나의 개인적인 시간을 여기에서 일하는 척 하는데, 가짜 노동을 하는데 소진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짜 노동의 이런 심리적 영향을 이제 책에서는 의미 없는 업무가 주는 정신적 스트레스와 또 자신의 일에 대한 가치 상실로 인한 자아존중감 감소를 좀 말하고 있더라고요.
가짜 노동, 가짜 노동 하니까 저는 속으로 이제 마음속이 찌릿찌릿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제 저희 딸이 학교 공부에 대해서 약간 회의감이 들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이나 상담 선생님이나 제가 이제 우리 저희 딸하고 많이 얘기를 하면서 지금 이제 어떤 딸의 있는 슬럼프를 극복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학생들 학교 현장에서는 혹시 가짜 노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책을 이제 소개를 하자고 하면서 마음속에 생각했던 게 우리 학생들이 혹시 보여주기 위한 가짜 학습을 하고 가짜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염려가 좀 됐거든요.
아우, 되게 도전적이고 위험적인 말씀을 하셨네요. 그 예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
그러니까 각종 수행평가라든가 또 부모님한테 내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하면서 공부 시간을 늘린다거나, 근데 막상 집중은 못하고 있고 내가 의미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수행평가가 참 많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의미가 없지만 그 수행평가를 잘 보기 위해서 어떤 보고서를 작성한다거나 뭐 어떤 기능을 연습을 한다거나, 그리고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보여주기 위한 그런 수행평가를 위한 가짜 학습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가가 끝나면 다 잊어버리고 뭐 그러지 않을까요?
수행평가의 취지가 단순히 인지적인 부분만 측정하기보다는 기능이나 태도, 종합적으로 이제 측정하기 위한 어떠한 과정 중심 평가의 중요한 이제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런데 대성 선생님의 수행평가나 이런 것들이 가짜 노동으로 비춰질 수 있다, 학생들에게. 맞습니까?
그 영국의 역사학자 이 파킨슨이 만든 이 파킨슨의 법칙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사람은 주어진 시간만큼 일을 늘려서 한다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본인이 의미를 부여해서 어떤 학습의 목표를 세우고 어떤 그것을 수행한다면 단기간에 달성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부에서 주어진 의미 없는 어떤 학습에 할 때는 뭔가 가짜 학습을 많이 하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됩니다.
그런 부분은 저희도 이제 생각해 볼 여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2022 개정교육과정이지만 과거에 2015 개정교육과정이 도입될 때 학습자의 부담을 줄인다, 적정한 학습량을 제공한다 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저희가 이제 지금 우리 학생들을 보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학습량을, 공부량을 이제 갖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이제 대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수행평가가 정말 수행평가인지, 아니면 평가를 위한 평가인지, 가짜 노동을 유발하는 평가인지, 아니면 학생들을 순위 매기기 위해 실시하는 평가인지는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가짜 노동 같은 경우에 이런 부분도 있어요. 우리 학생들의 학습의 측면에서만 본다면 이제는 암기 위주의 지식 전달 위주의 교육이 바뀌어야 된다. 이것은 가짜 노동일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왜 그럴까요?
지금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상당수의 학습 암기식 공부가 근데 실제로 대학을 간다거나 혹은 이 사회에 나가서는 크게 의미가 없다. 그리고 요즘에 이 AI라든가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한다면 쉽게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더 어렵게 암기해서 쓰지도 않는 걸 공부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염려가 됩니다.
그러니까 참 저는 이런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학생들이 암기하고 있는 지식들, 저희 딸이 공부하는 거 보니까 국어 이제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어려운 과거의 고대 문학에 대한 그런 해석, 그리고 그런 지문들을 이제 공부하고 있더라고요. 과연 그런 것들이 필요할까? 그리고 또 단순 암기를 해야 되는 교과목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정말 필요할까? AI로 손쉽게 대체될 수 있는 것을 우리 학생들에게 강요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AI가 할 수 없는 거, 그리고 AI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해야 하는 어떤 문제 해결이나 창의성들이 아니라 쉽게 AI로 대체될 수 있는 그런 휘발성 있는 지식들에 매몰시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이제 대선생님이 아까 말하신 것처럼 이제 평가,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정말 하고 싶어 있는 꿈과 끼를 키워줄 수 있는 교육이 돼야 되는데, 그런 다양한 능력과 소질을 개발하기보다는 모든 학생들에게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교육과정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해봐요. 그렇다면 가짜 노동을 방지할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의 역할 변화, 어떤 모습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가짜 노동, 가짜 학습이 진짜 노동, 진짜 학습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불필요한 학습의 이 부가적인 부분들은 좀 걷어내야 된다. 그리고 학생들이 아까 학습량을 좀 더 줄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 프로젝트 수업이 좀 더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개정 교육과정에서 실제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프로젝트나 이런 수업의 혁신을 많이 강조하잖아요. 이제 그런 게 좀 강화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현재 2022 개정교육과정에서 수업에서 많이 활용되는 게 프로젝트 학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중고등학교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들이 팀 단위 프로젝트 학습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대성 선생님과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함께 봤던 EBS 교육 다큐를 보면 한 학생의 수행평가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 집안의 모든 어른들이 달라붙어요. 그리고 그 학생은 수행평가를 제대로 해내기 위해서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 수행평가가 일종의 프로젝트 학습이었거든요.
이 진짜 노동의 장애물이라고 해서 책에서는 얘기하는 게 불필요한 절차를 없애자, 그리고 과도한 보고서 작성을 좀 줄이자, 그리고 형식적인 회의를 없애자거든요. 저희가 학생들도 프로젝트 학습을 할 때 보고서가 평가의 주평가 요인이 되다 보니 보고서 작성에 매달리는데, 그 과정에서 토론하고 사람들을 만나는 거를 평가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그거하고는 조금 생각이 틀려요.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학습이 만능은 아니거든요. 학생들이 학기에 하나 정도의 한두 개의 프로젝트 학습은 할 수 있지만 모든 교과, 모든 단원에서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한다면 그거는 우리 학생들에게 과중한 부담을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입시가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는 한 지금의 입시를 준비하는 것과 그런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학습법, 프로젝트, 과정중심 평가 충족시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저는 현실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거든요. 지금 현재 프로젝트 학습들이 아까 대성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보고서 작성에 많은 노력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대성 선생님도 요즘 보고서 쉽게 쓰시잖아요.
요즘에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서 기본적인 이런 뼈대라든가 문맥을 잡아주기 때문에 상당히 금방 이런 보고서를 쓸 수 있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과거에 수학 시간에 전자계산기를 쓴다는 걸 상상을 못 했었잖아요. 학생들에게 학습량을 적정화시키고 의미 있는 학습을 하게 하는 방법은 간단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현재 생성형 인공지능, 디지털 기반 교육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다양한 매체나 디지털 기반 생성형 인공지능을 적극적으로 학습에 도입을 하자라는 거예요. 예전에 대성 선생님 오픈 북 시험 봐봤죠?
네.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픈 북 테스트가 이제 어떤 지식의 암기를 넘어서 활용하는 그런 응용 능력을 테스트하는 게 가장 좋은데, 어떻게 보면은 시험 난이도를 낮추고 그냥 이런 수업 평가에 좀 편의성을 제공한다, 이런 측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사회에서 우리 학습자에게 요구되는 건 달라지고 있습니다, 과거는. 근데 단순히 지식의 양으로서 막대한 지식을 투입해서 우리 학생들이 미래를 준비한다는 생각은 굉장히 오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무엇을 키워줘야 되냐? 소양으로 대표되는 literacy를 키워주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학생들이 자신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떠한 비판적 사고라든지 창의성을 키워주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수업에서는 생성형 인공지능이나 다양한 매체들을 우리 학습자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열어줘야 된다. 그렇게 된다라면 학생들이 물론 어떤 지식과 정보를 알아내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거를 암기해서 알아내는 게 아니라 검색해서 찾아내는 거, 생성형 인공지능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끌어내는 거, 우리가 프롬프트 엔지니어 얘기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학습의 양을 줄이는 것은 학습의 방법이나 보는 관점을 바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학생들이 보여주기 위한 학습 혹은 본인이 의미를 갖지 못하는 학습에서 이제 벗어나서 학습자 주도성을 갖고, 요즘에 고교 학점제라든가 뭐 대학에서도 전공 자율 선택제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선택권을 좀 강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본인의 학습 목표를 세우고 본인의 학습 이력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그리고 그 도구는 아까 말씀하신 AI라든가 아니면 선생님이 이런 새로운 역할을 좀 수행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